각각의 정도에 따라 물론 치료하는 접근 방식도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일 번의 단계, 즉 그냥 가끔씩 눈물약을 쓰는 단계에서는 그냥 인공누액 정도 처방. 근데 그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눈을 좀 쉬어줘야 돼요. 눈 사용이 많은 거예요. 눈 사용만 줄이면 이런 분들은 좋아져요. 환경적인 거 개선하세요. 예를 들어서 여름에 에어컨을 틀어놨다, 또는 선풍기, 겨울에는 히터를 틀어놨다. 그 바람이 나오는 방향 있죠. 그 방향이 내 눈으로 오지 않게 하는 거. 일을 하는 중간중간에 적당히 한 이십 분에 한 번 정도 쉬어주세요. 이렇게 눈을 감고. 그렇게 하면 이분들은 눈물약을 많이 안 써도 돼요. 이분들은 가끔 눈물약 쓰세요, 이렇게 처방을 합니다. 두 번째 단계에 이제 눈물약을 꼭 필요로 하는 분들에는 소염제를 써요. 안구건조증이 일종의 염증입니다. 우리 눈꺼풀 및 결막의 염증이 안구건조증의 기본이거든요. 칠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가 그 원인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때는 소염제를 써서 염증을 가라앉히면서 치료를 해요. 세 번째 단계에서는 소염제 말고 항염제가 있어요. 사이클로스포린 제제라고 지금은 상당히 일반화됐는데 눈꺼풀의 만성염증을 치료를 해서 마이봄샘의 기능을 올리는 거예요. 거기가 병들었으니까 나쁜 눈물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IPL 치료라고 해서 눈 주변에 레이저 및 열 치료가 있습니다. 그 치료를 해서 염증 개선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거죠. 사 단계는요, 일단 자가혈청이나 자신의 피를 빼서 혈청 안약을 만들어요. 요거는 삼 단계에서도 사용하는 예도 있습니다. 기존에 했던 치료를 그대로 하고, 그리고 상처가 심한 경우에는 보호용 렌즈를 끼우기도 해요. 그리고 이때는 연고제를 적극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진짜 심한 경우에는 눈꺼풀을 위아래를 꼬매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치료까지 갈 때를 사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단계에 맞게 무리되지 않게 치료하는 게 필요하고요. 어떤 단계로 치료하느냐는 것은 진료 후에 당연히 결정되고 스코어가 있어요. 그 스코어를 어느 이상 넘으면은 적극적으로 치료를 한다라는 그런 기준에 일반적으로 따릅니다.